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사기 15장 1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15장 1절에서 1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여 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본문과 연관되어지는 내용인데, 이전에 삼손이 블레셋 여자를 좋아하여서 결혼식을 다 혼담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수수께끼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가 길에서 만난 사자가 또 벌꿀이 생겨서 부모에게 말하지 않고 그 신기한 그 시체를 만지고 꿀을 먹고 눈이 밝아지고 그러한 단 것을 먹고 난 다음에 그것을 수수께끼로 내서 알 수 없는 수수께끼였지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여인이 삼손에게 애청을 해서, 그리고 삼손이 그 비밀을 이야기하고 수수께끼에 지기 때문에 이제 그 내기에서 진 값을 치르고 돌아갔는데, 그 일이 있은 후에 삼손이 자기 분노가 가라앉은 후에 집에 갔더니 자기 아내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분노합니다. 그래서 삼손이 분노해서 여우 300마리의 꼬리를 두 마리씩 묶고 그들의 모든 곡식을 불태우고, 또 그 불태운 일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또 분노해서 그 삼손의 장인과 그 삼손의 아내죠. 그 여인을 불사릅니다. 엄청난 분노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보고 삼손이 또 분노합니다. 삼손이 또 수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이죠. 죽이고 나서 또 블레셋 사람들이 또 이 유다 사람들에게 3,000명을 이끌고 와서 삼손을 내놓으라고 그랬을 때 삼손이 또 자기 민족의 손에 팔려서 밧줄에 묶여서 넘어가는 그 이야기들의 일련된 이야기 속에서 그들이 계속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받은 대로 갚아주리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노하고 복수하려고 할 때마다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 하면, 우리가 분노할 권리가 있다, 화낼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불행해집니다. 내가 한 대를 맞으면 내가 한 대를 때릴 만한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삼손이 보여준 분노와 블레셋 사람들이 보여준 분노가 계속 이렇게 꼬리를 물고 순환되어져서 분노의 분노가 서로 작용하고, 그 분노 때문에 또다시 분노하게 되고, 그 받은 분노 때문에 또다시 분노하게 돼서 불행해지는데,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놀랍게도 안타깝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삼손이 분노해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를 빼앗기고 그 장인에게 분노했고, 그 다음에 그 장인과 자기 아내가 또 죽으니까 또 블레셋 사람에게 분노해서 하나님은 그 삼손의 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일들을 그 삼손의 미성숙한 분노이죠. 그 삼손의 미성숙한 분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런 미성숙한 분노를 드러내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가 화가 날 때 그래 나는 이 화를 낼 권리가 있다 라고 생각하는 생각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 삼손의 분노와 비교되는 하나의 또 분노가 나오는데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행한 분노는 어떤 분노라고 말할 수 있냐면 비겁한 분노입니다. 삼손의 분노는 미성숙한 분노라면 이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는 비겁한 분노예요. 왜냐하면 이 삼손이 300마리의 여우로 자기의 모든 곡식을 태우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삼손을 대하지 못합니다. 삼손이 자기네들보다 힘이 세서 건들지 못하는, 두려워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누구를 죽이냐면 삼손의 장인과 삼손의 아내였던 그 여인을 죽입니다. 왜요? 만만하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사회면에서 어떤 폭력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아주 잔인한 살인 사건이나 또 이런 폭력 사건을 보면 그 사람이 아주 이렇게 힘이 세고 그렇게 뭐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닌데 자기보다 약한 존재를 향하여서 아주 비겁한 분노를 쏟아낼 때가 있습니다. 아주 무섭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나보다 약자에게 향한 분노, 이게 바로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였습니다. 삼손에게는 어떻게 하지 못하고 삼손의 장인과 삼손의 아내를 불태워 죽입니다. 엄청난 분노가 그들에게 있었는데 그 분노를 쏟아낼 대상이 없으니까 만만한 상대, 그래서 약자들에게, 어린아이나 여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가정에서 폭력이 일어나요. 어떤 어린이집에서 폭력이 일어나요. 보면 제3자가 봤을 때는 소름이 끼칠 정도인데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왜 그렇게 악한 본성이 드러나냐 하면 그 상대방이 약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분노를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삼손의 분노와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를 통하여서 삼손의 분노는 미성숙한 분노, 이게 자기가 통제 안 되는 분노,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종류의 분노는 약자를 향한 비겁한 분노입니다. 이 두 가지 분노가 일어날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권리가 있다고, 나는 저 사람을 막 짓밟을 권리가 있다고, 나는 저 사람을 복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여러분, 권리에 의해서 일어나는, 내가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에서 일어나는 분노를 조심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가져야 할 또 하나의 분노가 있는데 그것은 책임에 의한 분노입니다. 이 세상에 부조리가 있어요. 악한 사람들이 잘못된 일을 계속 반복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공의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책임을 가지고 분노하는 겁니다. 이런 책임을 가진 분노는 절대로 오늘 이 삼손이나 블레셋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러한 분노로 표출되지 않습니다. 훨씬 더 담대함과 훨씬 더 용기를 가지고 이성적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내 감정에 의한 폭발되어지는 분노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하여 오랫동안 기도하고 준비하고 변함없이 그 일을 이루어내리는, 그래서 이 사회를 바꾸는 그런 아름다운 힘을 가진 그러한 분노가 책임에 의한 분노입니다. 오늘 불 지르는 삼손의 모습이 나옵니다. 삼손이 그 300마리의 여우를 가지고 그 블레셋의 논과 밭을 다 태울 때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우 두 마리가 막 달려가는데 꼬리가 묶였으니 지그재그로 막 가고 싶은 대로 막 끌려다니고 같이 달리기도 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근데 그 꼬리에 불이 붙었으니 이 여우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방으로 뛰어다니겠죠. 여러분, 우리가 통제되지 않은 분노, 오늘 삼손의 분노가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까지 태웁니다. 그래서 불이 나면 오늘 우리가 분노에 대해서 첫 번째 분노, 이 미성숙한 분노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이유는, 삼손은 그렇게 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하나님의 심판을 감당하는 모습으로 쓰임 받았지만, 우리는 그 통제되지 않은 분노, 이것은 마치 원자력 발전소나 아니면 주유소에 그런 안전장치가 되어 있지 않는 그 불을 다스리는, 그래서 그 불을 다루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분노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 있어야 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격으로 덮여 있어야 됩니다.
그 분노가 나의 인격과 내 삶을 태우는 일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삼손이 자기의 그 분노를 통제하지 못해서 사실은 이런 미성숙한 사사의 모습으로 분노를 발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그렇게 내가 권리가 있다고, 분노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믿음의 주인공들이 불행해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12아들 가운데 야곱에게 아름다운 딸이 있었습니다. 디나입니다. 그런데 그가 야곱이 이제 평안한 삶을 살아가던 그때에 세겜 지역을 지나가다가 디나가 그 세겜 지역에 있는 여자들 만나러 한번 꽃단장하고 나갔다가 겁탈을 당해요. 그리고 그 오빠들이 다 분노하는데 특별히 더 분노한 사람이 레위와 시므온입니다. 그 두 사람이 나중에 거짓 약속을 하고 할례를 받게 하고 다 몰살시켜요. 그리고 야곱이 이제 두려워하죠. 자기 아들들이 행한 그 분노의 결과들을 이제 화로다. 내가 이제 이 세겜 사람들에게 냄새나는 존재가 됐다고. 여러분, 자기 사랑하는 누이가 겁탈당하면 오빠로서 왜 복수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압살롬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압살롬이 다윗의 아들 가운데 가장 칭찬받고 그가 그 분노를 한 번만 잘 다스렸다면 솔로몬의 자리에 올랐을 사람이에요. 그러나 자기가 분노함으로 그 모든 것을 잃어요. 그래서 다윗이 더 아파했던 거예요. 압살롬, 네가 왜 그 복수를 네가 하냐. 압살롬에게 또 사랑하는 아름다운 누이가 있었어요. 다말이에요. 암논이라는 비겁한 사촌이, 그 암논이 그 다말을 좀 자기가 그냥 짝사랑하고 연연하다 아주 비겁한 방법으로 겁탈을 해요. 그 사실을 알고 쫓겨나서 또다시 버림받은 그 다말, 그가 와서 하소연하니까 압살롬이 그때는요, 그 분노를 통제하는 것 같이 보였어요. 근데 그것을 2년을 품고 있습니다. 품고 있다가 양 잡는 날, 잔칫날에 그 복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므온과 레위 이 두 사람의 분노, 압살롬은 자기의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는데 더 기획되고 더 무서운 그 복수를 하는 것이죠. 결과는 어떻게 되냐 하면 불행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권리가 있다고 내가 저 사람에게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권리, 내가 맞은 만큼 또 한번 되갚아주고 싶은 그 권리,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나의 소중한 것을 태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네가 복수하지 말라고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갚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갚으시는 것을 다윗이 그렇게 시편에 많이 노래했던 겁니다. 심지어는 자기를 이유 없이 해하려고 하는 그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아서 그것이 하나님 눈에 보기에 너무나 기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갚지 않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더 분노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을, 나의 사랑하는 딸을 괴롭히고 마음 아프게 하는 그 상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갚으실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오늘도 300마리의 여우의 꼬리에 회를 달아서 모든 것을 태우고 싶은, 여러분 복수할 때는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함께 내 모든 것을 다 잃을지라도 복수하고 싶다고, 내 모든 것을 다 불태워서도 이것을 한번 갚고 싶은 내 마음이 불타오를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선한 양심을 깨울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그 분노가 일어날 때 미련한 사람 그 나발을 죽이고 싶어서 칼을 뽑았던 그 다윗을 말렸던 아비가일을 구하십시오. 베드로가 칼을 뽑았을 때도 예수님이 막으셨어요. 베드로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으면 그 말고의 귀를 베겠습니까? 그 베드로에게 다시 칼 집어넣으라고. 오늘 하루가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뽑았던 칼을 다시 집어넣을 수 있는 은혜가 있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날 때 그 감정을 잘 다스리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예요. 내 분노를 잠재우고 하나님 보십시오. 그래서 다윗이 사울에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옷자락만 베고 물병만 훔치고 와서 반대편에서 외치고 도망가면서 외치는 거죠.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이라. 그때 사울 왕이 고백해요. 네가 나보다 의롭다고. 너의 나라가 영원할 것 같다고. 네가 왕의 자리에 오를 때 나를 좀 잘 봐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라고 부름받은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는 더 비겁합니다. 강자에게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약자에게는 더 폭군이 되어가는 모습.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른 데 영화에서 찾을 필요 없고 뉴스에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해요. 우리가 약자에게는 아주 비겁하게 잔인합니다. 그리고 강자에게는 비겁하게 비굴한 거죠. 믿음의 사람은 나의 그 본성을 드러내는 그 분노 앞에서 분노를 하나님의 은혜로 통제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겨서 은혜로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마음에 품어야 할 분노는 책임에 의한 분노입니다. 이 땅에 아직 성도의 삶의 사명이 있거든요. 우리가 정말 분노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우리가 다 눈 감고 삽니다. 남들도 다 그렇게 살지 뭐. 나도 똑같이 비리를 저지르고 나도 똑같이 죄와 타협하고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그렇게 타협하는 그 모습, 그게 비겁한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를 정죄할 때는 정말 대단하잖아요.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인인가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싶고, 그것은 잊고 살고 싶고, 그것은 인정하고 싶지 않고, 누가 조금만 잘못하면 쏟아붓고 논리적으로 말로 행동으로 사람을 잡고 막 죽이잖아요. 기가 막힐 정도로 탁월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것이 블레셋 사람들의 분노입니다. 우리의 숨겨진 본성이 드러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 분노는 불과 같이 잘 다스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불은 유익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의 문명이 이렇게 꽃피울 수 있었던 것도 불을 다스릴 수 있었기 때문이라, 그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도 우리가 배워요. 맞습니다. 유익하지요. 그러나 그 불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모든 산을 태우고 내 삶을 다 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손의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만 불타오르는 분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그 분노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분노의 책임으로서의 그 분노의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불타오르는 분노를 잠재우고 더 성숙하고 더 의로운 분노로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구하는 오늘 이 기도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함께 기도할 제목은 오늘 본문으로 함께 기도하고 우리 최재영 집사님의 아들 지훈이가 어저께 밤에 급성 위경련으로 응급실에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 그 모든 결과들이 또 치료가 잘 되어서 건강한 몸으로 속히 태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 붙잡고 내 안에 불타오르는 분노를 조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분노로 살게 해달라고 또 오늘 지훈이를 위하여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